아, 아니야 아니야 라라 아니야. 아빠 차례야. 라라 아빠 하는 거 잘 봐봐. 라라 한 발을 올리고, 이거 정말 다칠 수 있어요. 조심해. 올리고. 오호. 야, 몇 초 버티는지 대결해 이거.
도전!
봐봐, 지금 아빠 몇 초인지 봐봐.
그래.
어, 이, 이.
일, 이, 삼, 사, 오.
해봐.
사 초.
야, 그거 잡고 하면
아, 잡고 하는 건 세지 마. 다 떼고 하는 것만. 야, 그거 반칙이지.
그냥 올라오는 것만 잡고 하고 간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오케이. 야, 넌 달인이 됐어. 어? 밸런스 운동의 달인이 됐어. <laughs> 짱인디? 잘한다. 지금 라라 신났죠? 신났어요. 그, 어, 이렇게 짐볼을 그 구매하시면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바람 넣는 거 들어있어요. 지금 홀더는, 홀더를 이렇게 따로 판매하는 이걸 홀더인데 홀더는 지금 구매를 안 한 거고요. 운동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 조금 이따 알려드릴 거고, 처음에 이제 물건을 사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꽂혀 있어요. 그러면 저 부분을 빼야 되니까 이렇게 기구를 해서 뭐 이렇게 빼셔도 되고 뭐 손으로 이렇게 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구를 빼고 바람을 넣는 거예요. 자, 바람 한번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된 바람 넣는 기구가 같이 판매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이 오면 처음, 처음에는 우리 단계적 둔감화 과정 했죠. 우리 간식 하나만 주시겠어요? 단계적 둔감화는 이렇게 기구 위에서 자꾸 뭔가 밥을 먹이고 기구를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과정이 필요하고요.
이미 알고 있어.
이제 바람 넣을게요. 이 운동기구의 이름은 한국에서는 뭐 짐볼이라고 하는데 뭐 실제로 도넛 운동기구예요. 도너츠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도넛이고, 스트레칭 하기에도 좋고 근육을 강화하기에도 좋고 뒷다리 근육, 코어 근육 강화에도 좋아서 뭐 운동기구를 뭐 하나만 주문한다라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 굉장히 구매해서 실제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운동기구예요. 이런 fitpaws 제품이 가장 오리지널 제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한국 제품들은 이런 제품을 카피한 게 되게 많아요. 손을 떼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막으시면 돼요. 근데 문제가 여기 보시면 홀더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홀더를 같이 구매하지 않은 상황이라서 여기 보시면 흔들려요. 홀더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잡아주겠죠. 그럼 홀더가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 사람이 잡아.
한 사람이 잡고 있으면 돼요. <laughs> 온 가족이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한 사람이 잘 잡아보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만약에 도넛 운동을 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잡고 있어요. 라라 신났죠 지금 벌써. 그래서 이런 게 바로 둔감화 과정을 거친 거죠. 이미 이렇게. 그래서 간식을 여기다 올려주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람을 넣고 나서도 이게 또 무서울 수 있거든요. 안 쳐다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간식이죠. clicker랑 칭찬이랑 같이 간식을 여기다 한번 놔보시고 Good! Good! 이렇게 칭찬. 근데 도넛을 잘 잡고 계셔야 돼요. 오케이. 자, 이제 바람 넣었다. 구멍 막았다. 그 다음에 처음부터 이걸 막 흔들리게 하면 아이가 무섭겠죠. 특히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 나면 다시는 운동하기 싫겠죠. 자, 그럼 기구를 어떻게 세팅해야 될까요? 이런 요가 매트가 좋죠. 왜냐면 요가 매트 주변은 미끄럽지 않으니까. 요가 매트 잠깐만요. 저거 핏본 치우고 요가 매트 좀 붙여주세요. 오케이. 자, 이제 요가 매트를 두 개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그러면 어, 여기서 조금 떨어지거나 이렇게 하더라도 바닥이 너무 미끄럽지 않겠죠. 다치거나 이럴 가능성이 좀 적겠죠. 안 되면 쿠션이 좀 필요할 수가 있고요. 이게 앞다리랑 뒷다리 간격. 라라는 대략적으로 한 이십이 좀 넘거든요. 지금은 자세가 아니어서 그런데 앞다리랑 뒷다리 간격, 이 스탠스의 간격이죠. 이게 라라는 이십 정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사십이 넘어가게 되면 하나로는 잘 안 돼요. 어, 사십 이하에서만 이런 코어가 운동을 할 수 있고, 사십이 넘는 아이들은 두 개의 도넛을 사용해서 운동을 하면 좋아요. 운동을 만약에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뭔가 이렇게 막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지금 운동이라고 라라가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죠. 이거 먹는 과정. clicker까지 치면 재밌는 과정. clicker도 치면 오, 라라 good. 라라가 내 볼 clicker good. 이렇게 라라는 오, 칭찬받아. 오, 재밌어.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 돼요. 자, 짐볼 운동을 할 때 어, 짐볼이 홀더가 처음에는 쓰는 게 좋다 그랬죠. 그 다음에 짐볼의 설치 자체가 이렇게 요가 매트 위에서 하는 게 좋다라고 했죠. 어, 지금 짐볼이 조금이라도 덜 움직이게끔 이렇게 침대 같은 거에 일부러 이렇게 걷었어요. 일단 시작해 볼게요. Hey, come on. 근데 반드시 짐볼 운동할 때는 뭘 해야 되죠? 스트레칭. 스트레칭 반드시 했어야 돼요. 그리고 간식을 하루에 얼만큼 먹을지 정해놔야 되고, 저희는 간식으로는 연어나 계란인자, 닭가슴살, 소고기, 말고기 이런 걸 추천하고요. 자, 첫 번째 스트레칭이 끝났을 때 운동하는 건데 여기 보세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조금 쉬자. 오케이. 한 번 할 때 십오 초를 할 거예요. 십 초에서 삼십 초. 아이들마다 달라요. 한 번에 오 세트 정도를 할 텐데 처음부터 제가 십오 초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라라는 사실 이런 비슷한 운동을 거의 매일 하기 때문에 잘 할 수 있는 거고, 어, 처음 해보는 아이들은 삼 초만 해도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뭐냐면 보호자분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허리가 top line이 깨지죠. 이렇게 허리가 굽어지면 안 되고 앞다리에 이렇게 힘이 디디면 안 돼요. 지금 이번 운동의 목표는 엉덩이 쪽을 최대한 펴고 내려오세요. 힘들어요. 라라 좀 쉬자 우리. 엉덩이 쪽을 최대한 펴고 뒷다리 전체 근육을 강화하는 게 목표거든요. 라라가 광어보단 연어를 좋아. Top line 안 깨졌죠. 그 다음 이거예요.
이 짐볼이랑 뒷다리가 가까워야 돼요. 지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나요? 짐볼이랑 뒷다리가 이렇게 멀면 앞다리로도 체중이 많이 움직이니까 먹을 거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오면 돼요. 그러면 지금 뒷다리 엉덩이 근육 펴졌고요. 무릎도 최대한 펴졌고요. 근육이 강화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몇 초라고 그랬죠?
십오 초.
십 초에서 삼십 초예요. 십 초에서 삼십 초. 근데 처음 하는 아이들은 오 초만 해도 되고요. 이걸 했으면 반드시 쉬셔야 돼요. 이거 쉬시는 거 되게 중요해요. 끝도 없이 막 계속 운동하면서 촬영하는 영상도 봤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십 초에서 삼십 초를 한 세트로 한 번에 한 번에 십 초에서 삼십 초, 삼십 초 넘기지 말기. 하루에 총 하는 거는 십오 분을 넘기지 말기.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그러면 나 십오 분을 채울래가 아니라 일 분만 하셔도 돼요. 안 하시는 것보단 나은데 어, 자세가 틀어지면 어떻게 하지? 이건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이건 안 돼요. 이렇게는 안 되고 허리가 최대한 편 상태에서 뒷다리 쪽 근육이에요. 뒷다리. 이게 저한테는 이 정도 크기가 맞겠네요. 이 상태에서 앞다리가 지금은 많이 운동되고 있죠. 심지어 벌어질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이번 운동의 타겟은 엉덩이랑 무릎 쪽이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서 뒷다리에만 더 힘이 가해지죠. 이게 이번 운동의 목표예요. 이번 운동의 목표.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니라 가까이 와야 되고 허리가 이렇게 휘어 있으면 안 되고 top line을 유지해야 돼.
탑라인 유지.
Top line을. 자, 두 번째는 지금 라라가 이미 하고 있는 네 다리를 다 올리는 운동 한번 해볼게요. 네 다리를. 여기서 제가 혼자 할게요. 짐볼 잡으시고 이렇게 해서 올라왔, 올라왔어요. 올라, 올라 왔어요. Hey, hey, hey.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짐볼을 제가 발로 잡을게요. 그 다음에 이 허리 라인이 이렇게 top line을 유지하고 앞다리 뒷다리 간격이 최대한 유지가 돼야 돼요. 이러면 네 다리를 다 운동하는데 top line, 허리 옆으로 봤을 때 굽어지지 않게, 고개가 너무 숙이거나 너무 올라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 한 번에 몇 초죠? 그렇죠. 한 번에 십 초에서 삼십 초 유지하고 이렇게 쉬어야 돼요. 아이가 좀 쉬고 싶다? 쉬어야 돼요. 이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쉬어야 돼요. 근육이 막 떨리기 시작했어요. 쉬어야 돼요. 잘 하던 아이가 갑자기 하기 싫대요. 쉬어야 돼요. 하다가 주저앉았어요. 계속 쉬어야 돼요. 십에서 삼십 초, 하루에 오 분, 맥시멈은 하루에 십오 분. 이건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이고요. 거기에 한참 못 미칠 수도 있고 한참 오래 할 수도 있는데요. 뭐 어느 게 옳고 틀리고는 아니죠. 아이마다 맞춤으로 나이 들어서 건강하라고 재활을 하는 거니까 필요한 요구량은 아이들마다 다를 수 있는데 반드시 언제 그만둬야 할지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포인트는 아이가 싫어하는데 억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라라도 보면 올라와 있는 거를 어, 십 초 이상 못하죠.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까지 하면 돼요. 이걸 최대한 뭐 더 늘리려고 하지 말고 매일매일 해서 늘려가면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십에서 삼십 초 사이를 삼십 초 이상 하지 않을 것을 추천하고, 십 초를 못한다는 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괜찮아요. 여기 올라가서 그냥 균형 잡는 것 자체가 잘하는 거고요. 이렇게 top line 유지하시고 허리를 펴는 게 중요하고, 어, 라라한테는 이 지금 밸런, 이 지금 도넛이 좀 큰 편이죠. 그래서 좀 더 힘들 수 있어요. 이렇게 앉으세요. 여기서 앉았다 일어났다도 시도해 볼 수 있는데 지금 라라는 되게 힘들어요. 이 상태에서 허, 옆에서 척추각을 최대한 펴는 게 포인트고, 내 다리로 잘 유지를 하는데 지금 왼쪽 앞다, 왼쪽 뒷다리가 조금 앞쪽에 있으니까 지금 짐볼을 제가 무릎으로 잡고 있고요. 조금 더 뒤쪽으로 자세를 잡아주고 이 treat의 위치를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 이, 이 자세 이렇게 최대한 쭉쭉쭉쭉 허리를 편 상태에서 십 초, 십오 초를 했으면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유지하면 돼요. 어, 이 도넛 운동을 할 때 흔들리지 않는 거, 물론 나중에는 이 흔들림이 필요하죠. 초고수가 되면 이렇게 흔들리는 데서 균형을 잡고 있는 게 도움이 되겠지만, 처음에는 이 높이도 사실 라라한테 좀 높죠. 라라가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가기에는 지금 헥헥거리죠. 힘들어 우리 라라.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계단이 있으면 오히려 이용이 편하겠죠. Balance is good. 이런 식으로 기구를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놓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높이를 맞춰주는 거죠. 올라오세요, 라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렇게 하게 되면 올라오기 좀 편하죠. 여기까지도 올라오기 편해요. 손으로 이거를 잡고 있고요. 최대한 편 상태에서 앉아, 일어나 이런 것까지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허리를 최대한 펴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좀 적응이 됐으면, 지금 허리가 완전히 펴지진 않았죠. 허리를 조금 더 펼 수 있게 이렇게 자세를 좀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조금씩 만약에 어 조금씩 이 판이 조금씩 흔들리면 도움이 될 거고, 지금 이렇게 항상 이 treat을 잘 조절하시는 게 운동의 가장 핵심이에요. 이걸 움직이면서 허리를 너무 펴지 않게 시간을 잘 카운팅 하셔야 되고, 십 초, 십오 초가 지났으면 라라야 다시 내려와. 힘들어 이제. 넌 정말 대단해. 대단해. 내려오세요. 어, 이렇게 운동이 만약에 다 끝났으면 쿨 다운이라고 해서 이렇게 적어도 일, 이 분 정도 좀 걸어요.
이렇게 걷고 지금 헥헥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점진적으로 낮춰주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지금 살짝 라라가 더우니까 일, 이 분 정도를 걸으면서 점진적으로 심장박동수를 줄여주시고, 안 좋은 관절이 있다면 그 안 좋은 관절에는 냉찜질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만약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했던 적이 있거나 아니면 저희 이 사이트에서 안내된 사이트에서 이 제품을 구매하신 아이들에 한해서는 집에서 하시는 영상을 촬영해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어, 뒷다리 자세가 안 좋아요, 허리가 좀 안 좋아요, 옆, 옆 라인이 척추각이 굽어졌어요, top line이 안 좋아요 말씀을 드릴 테니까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항상 이런 운동들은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좋아요. 다만 정확한 진단 후에 하는 게 필요하니까 수의사의 처방 후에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